동작구만 밑장 빼기냐? 뭐야? 내 배하고 정관을 잘 밑에서 빼지. 내가 닭다리 청바지로 보이냐? 이 친구야. 증거 있어? 증거? 증거 있지. 넌 나에게 클로버 사를 줬을 것이오. 그리고 정관함수 줄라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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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 아니오. 뭐는 이거, 무슨 이거. 내가 조커를 뽑게 해서 이프을 끝내겠다. 이거 아니오. 시나리오 쓰고 네이 나쁜 친구가. <웃음> <웃음> 연주야, 금방 봐봐. 혹시 조커야? 백원 내지마 소모가지 날아가본 게 해모 갖고 와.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 잠깐. 꼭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? 쿠라시다 걸리면 피 보는 거안 배웠냐? 좋아. 이 패가 조커가 아니라는 거야. 내돈 모두 하고 내 새끼 손가락을 건다. 쫄리면 나가시든지. 이새이 어디서 약을 팔아 천하의 약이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? 투달리냐? 달려? 뭐냐 <laughs> 내돈 모두하고 내 새끼 손가락을 건다 둘다 묶어 준비됐어? 까볼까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난콩짝짝쿵짝 큐카드네? 큐 카드야? 축하도 봐. 여기서 나와. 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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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지금 신청하세요.